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여주시가 올 한해 중점사업 추진계획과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신년 정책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여주시는 삼십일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신년 정책브리핑을 통해 그동안 추진했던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의 주요 성과와 향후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아, 그동안 아, 우리 여주시는 민선 팔 기가 시작된 지 일 년 반이 지나고 있지만은 그래도 여주시의 현안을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하나하나 해결하고 있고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주시의 이천이십사 년도 본예산은 작년 대비 사십오억 원이 증액한 팔천백십오억 원 규모로 세입 감소 등 재정의 열악한 상황에서 행정 관련 예산은 축소하고 민생 관련 예산을 증액 편성했습니다. 이날 여주시는 정책 브리핑을 통해 여주시 신청사 건립과 출렁다리 공정 및 연계 사업, 가축분뇨 공동자원화 사업, 도시재생 및 원도심 활성화 용역 사업을 비롯한 모두 아홉 개의 핵심 사업의 진행 상황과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출렁다리 건설 및 연계사업 총 열한 개 사업 중 아홉 개 사업은 여주시에서 추진하고 두 개 사업은 민간에서 추진하게 됩니다. 총 사업비는 천구백팔십삼억 원으로 여주시에서 사백사십삼억 원, 민간에서 천오백사십억 원을 투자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올해 중점을 두고 추진 중인 도시재생과 원도심 활성화 용역 사업을 통해 지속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참여 주체를 발굴하고 민간 협력 방안을 제시해 관광단지 조성에도 더욱 심혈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지금 이제 중점을 하고 있는 것은 원도심 활성화와 우리 관광객 유치입니다. 우선은 저는 남한강 고수부지를 활용한 여러 가지 외부 관광객이 올 수 있는 그런 것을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의 숙원 사업이었던 신청사는 가업동 구 다시 일 번지 일원에 건립될 예정이며 타당성 조사 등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 완공을 목표로 본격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출산 장려 지원 활성화와 초중고 환경 개선 사업 지원, 전통시장 및 소상공인 활성화 사업 지원, 상하수도 시설 확충, 지티엑스디 노선 유치를 비롯한 철도 인프라 확충 등 시민 중심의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